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또바기다육의 아이들 계속 이어서 볼게요. 또바기다육 주소 먼저 보고 갈게요. 부산 기장군 철마면 철마로 일공육팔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많이 넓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이쁜 아이들이 가득가득 있으니까 지나가시다 들려가지고 사 힐링도 하고 예쁜 아이 손도 딱 잡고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또 계속 이어서 이쁜 아이들 봅니다. 네온나이트예요. 네온나이트가 뭐 일 두, 외두, 이두에 막 만 얼마씩겠죠. 근데 지금 하나, 둘, 셋, 넷, 오두네요. 오두. 오두 네온나이트가 만 오천 원. 요거는 사두? 오두는 하나 있고, 와, 그런데 이거는 진짜 목대가 엄청납니다. 요런 아이들은 보통 이제 적심으로 많이 키우기는 한데, 와, 이거 목대 엄청 좋으네요. 네, 네온나이트가. 음, 요거는 사두입니다. 가격 만 오천 원. 요거는 아기들이 좀 많이 달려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두 정도 되는데 아기들이 많이 달려 있습니다. 야, 예쁘죠? 요렇게 군생이 여기 다 형광빛으로 물들면 <laughs> 너무 예쁠 것 같네. 제가 이두짜리 있는데도 탐납니다. 네온나이트 가격 만 오천 원이고, 요거는 메이 부케 플로라입니다. 부케 플로라. 와, 제가 이게 얼굴이 너무 예뻐가지고 양진하고도 비슷하고 해서 왔거든요. 와, 진짜 부케 모양이네. 와, 예쁘다. 오만 원. 부케 플로라는 아이인데, 이야, 진짜 <laughs> 부케같이 생겼습니다. 오만 원이래요. 와우, 예쁘죠? 얼굴이 엄청 많은 아이인데 크기는 뭐 그렇게 크고 그런 거 아니에요. 수형이 동그라니 부케 모양입니다. 십칠 센티미터 정도 돼요. 예쁩니다. 요런 수형도 있어요. 너무 예쁘네요, 요거. 그리고 주피터 만 육천 원입니다. 아우, 잎장 하나가 얼마나 통통한지. 요거는 주피터라는 아이 완전 탱탱하죠. 손톱 보세요. 가격 만 육천 원이에요. 로얄 살루. 손톱 완전 안에는 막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로얄 살루예요. 이렇게 딱 빨간 매니큐어 바른 <laughs> 로얄 살루. 아이는 만 이천 원. 아이고 예쁘죠. 요거 예쁘다. 이 완전 피멍이 싹 들어오겠네. 그리고 로즈 스텔라입니다. 가격 사만 원이에요. 로즈 스텔라 가격 사만 원이고, 레인보우 선셋입니다. 가격이 오만 원. 레인보우 선셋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하엽 요거 잘라주면 되고, 어, 이 두에 요 밑에 자구를 딱 달고 있는 얼큰이 얼굴에 레인보우 선셋 가격 오만 원입니다. 이거는 블루컬스 같으네요. 블루컬스 사만 원인데, 이야, 목대 한번 보세요. 사만 원 목대에 자구까지. 자구 엄청 예쁘죠? 저 밑에 보면 자구도 어우 예뻐요. 블루컬스 가격 삼 두짜리예요. 가격 사만 원. 아우, 가격 너무 좋게 나왔네. 아이는 블루컬스입니다. 그리고 요거 한번 볼까요?
음, 스타보스 에스피 삼두예요. 삼두. 가격 육만 원입니다. 와, 요것도 예쁘다. 삼두가 고르게 큰 비슷한 얼굴로 딱 되어 있어요. 스타보스 에스피 가격 육만 원입니다. 얘는 레드벨 가격 육만 원인데 올크니 얼굴이 두 개가 딱 되어 있죠. 레드벨 요거는 자주빛 안쪽에 싹 올라오는 모습이에요. 크기가 아주 크네요. 한번 볼까요? 한 이십오 센티미터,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laughs> 레드벨. 이야, 예쁘다. 레드벨 가격 육만 원입니다. 이쪽에 얼굴, 어, 두 개의 얼굴이 거의 고르게 생겼어요. 어, 커가지고 요쪽 거 앞에 걸 좀 딱 볼까? 엄마 요건 자구도 하나 싹 달았습니다. 요렇게 달고 요 깨어나는 모습 보세요. 너무너무 예쁘죠? 아니네. 요거는 지금 사두네. 자구까지 보이는 게. 그럼 요거는 볼까? 요거는 아니고. 어, 사두. 우와, 사두입니다. 자구 두 개까지. 자구 분리해도 되고, 그죠? 큰 화분에 딱 예쁘게 심으면 되겠네요. 이름은 레드벨인데 얘는 자구가 두 개가 싹 달려 있어요. 이분 바닐라비스죠. 와, 바닐라비스 꽃 예쁘죠? 통통하니 너무 예쁘네요. 요거 사만 원인데, 이야, 꽃대 물었는데 얘 꽃도 참 예쁜, 예쁜 아이인데, 근데 입장이 아주 통통해요. 바닐라비스 가격 사만 원. 와, 예쁘다. 요거 정말 예쁘네요. 크기도 아주 큽니다. 음, 지금 이십오 센티미터. 이야, 너무 예쁘네요. 요거 바닐라비스. <laughs> 통통하니 살이 쪄 놓으니까 예쁩니다. 바닐라비스 완전 왕대품 가격 사만 원. 조금 보고 갈게요. 예뻐서. 여기 아르제. 와, 아르제는 정말 제가 하나이만 키우는 분은 못 봤습니다. 완전 군생인데 요게 가격이 이만 원이에요. 와, 너무 예쁘죠? 통통하니. <laughs> 어우, 너무 예뻐요. 이 아이는 아르제인데 두수가 한 팔 두 요렇게 됩니다. 물이 싹 올라오죠. 가격 이만 원. 강추하고 싶은 아이 아르제 가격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흑수정이에요. 이렇게 자구가 엄청 나와 있는 흑수정 가격 이만 원입니다. 지금 이제 봄이 되다 보니까 어우, 손님들이 많이 나오셨어요. 이게 겨울에 힘들었던 아이들 보내고, 그죠? 이거는 흑수정 가격 이만 원입니다. 두수 여러 가지 얼굴을 가지고 있는 아이. 예전에는 조금이 있었는데 이제 엄청 크네요. 요거. 어, 흑수정 가격 이만 원이에요. 우와, 안에 손님 너무 많아서 <laughs> 밖으로 나왔어요. 미니 누벨라입니다. 가격 만 원인데 요게 이제 누다처럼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얼굴이 크니까 훨씬 예쁘겠죠. 미니 누벨라 가격 만 원입니다. 야, 제가 요거 키워봤거든요. 정말 예쁜 아이니 미니 누벨라 가격 만원이고 화이트 턱시판 오천 원이에요. 음, 요 뒤쪽으로 이렇게 물이 싹 들어가고 있네요. 화이트 턱시판입니다. 가격은 오천 원. 야, 혈형이 물들면 참 예쁘죠. 혈형입니다. 가격 만원인데 요게 작아도 피멍을 싹 들이는 아이거든요. 엄청 예뻐요. 왜 이름은 혈형입니다. <laughs> 그래도 이제 요게 봄에 새 흙에 딱 해주면 탄력받아 요렇게 안쪽에. 와, 물을 엄청나게 예쁘게 들이거든요. 가격 만원 혈형이라는 아이입니다. 이쪽에 오시면은 이렇게 음, 예쁜 아이들이 많이 있으니까 또 둘러보고 또 그죠? 구경도 하고. 요 아이는 칼라 장군인데 제가 보고 너무 웃겨 웃었. 와, 근데 예뻐요. 끝에 물을 싹 들이더라고. 특이하게 생겼죠. <laughs> 삼천 원. 이건 택배 안 될 수도 있겠다. 아유, 부러질 수도 있으니까. 그죠? 레드베리 응, 삼천 원입니다. 레드베리. 저는 베리가 좀 안 되긴 한데 레드베리 와이 삼천 원. 그리고 저쪽으로 또 가야 되겠다. 손님 너무 많아가지고. 거기에 사이즈 작은 아르제도 있습니다. 육천 원이에요. 요거는 삼두로 이루어진데 물이 사도 자구도 조금 달려. 어, 요게 뭐 자가 햇볕에 딱 있어 놓으니까 물이 더 많이 들었네요. 아르제. 어, 밑에 자구 더 많이 있구나. 육천 원. 음, 예쁘죠? 아르제는 정말 예쁜 아이. 어, 육천 원입니다. <laughs> 온둘라타 이런 아이들도 있고, 어, 작은 아르제도 있어요. 외두인데도 이제 자구를 쏙쏙 품고 있는 아르제도 있고, 여러, 여러 개 합식하면 되겠네요. 레티지아, 그리고 뭐 녹기란, 희성 이런 종류 아이들이 이제 오면은 밖에 많이 있습니다. 다져지고 있는 모습들이에요. 라울도 있고 벽의연도 있고 이렇게 많이 있죠. 오시면 됩니다. 꽃대목이에요. 꽃대목 만원이죠. 요렇게 외두짜리 아이는 만원인데 지금 꽃대 많이 올렸네요. 자르, 다 잘라줬네. 아, 요거는 이두도 있네요. 이두도 있습니다. 꽃대목 이두도 있고 외두도 있고. 음, 아이 이름은 꽃대목, 가격은 만원이에요. 와, 저쪽 하우스 정신없어가지고 <laughs> 여기로 좀 후퇴 좀 했습니다. 요거 골든글로우예요. 골든글로우 가격 만원인데 여기 보시면은 목대가 엄청납니다. 목대가 엄청나게 딱 되어 있는 골든글로우. 얘는 만원, 얼굴도 얼큰이에요. 가격 만원이고 플로리디티예요. 여기는 분이 좀 작지만 큰 분에 딱 옮기면 활짝 펼 수 있는 아이 팔천 원입니다. 플로리디티 팔천 원. 이 아이는 스마일이에요. 스마일 가격 만원입니다. 요렇게 스마일이라는 아이 가격 만원이고 제스타 철화입니다. 제스타 철화.
이만 원. 음, 생을 하고 제스타는 요 색감을 계속 유지해주는 아이니까 그 모습을 보면 되겠죠. 요 아이는 가격이 이만 원이에요. 그리고 여기 플레임입니다. 제가 와, 봄은 봄이다 할 정도로 예쁜 얼굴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플레임 가격 이만 원. 요렇게 음, 예쁘죠? 물 예쁘게 들었어요. 그리고 브래들리 가격이 이만 원이에요. 브래들리 가격 이만 원. 저쪽에서 본 것 같네. 요거는 저쪽에서 본 것 같습니다. <laughs> 브래들리인데 가격은 삼 도로 딱 되어 있는데 이만 원입니다. 줄리아나예요. 예쁘죠? 빨간색을 사계절 유지해주는 줄리아나 가격 팔천 원. 목대가 쭉 나와있는데 이건 한 뭐, 아, 육천 원. 요건 한 세 아이 정도 이렇게 딱 심으면 예쁘겠네요. 근데 분지도 하고 또 요거는 꽃대 번식도 잘 되고 하는 아이니까 한 세 개 정도 딱 심으면 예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쭉 지나가다 보면 음, 이렇게 속이 안 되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때 딱 캡처를 하시면 돼요. 어, 당인금 만원. 아이는 당인금인데 가격은 만원이에요. 벨라도나도 피멍으로 물이 드는 아이죠. 오천 원입니다. 아이는 벨라도나 가격 오천 원. 그리고 저기 아우 얼마나 예쁜지. 어, 체리 환타지. 체리 환타지 만원인데 제가 요거를 데리고 갈라다가 다른 아이를 데리고 왔거든요. 어우, 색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자구도 뺑 둘러 달고 있었는데 제가 가지고 갈라 했던 아이는 없네. 요거는 자구가 쏙 달고 있는 체리 환타지예요. 가격이 만원입니다. 저쪽에 뭐 보여드리려고 했냐면 얼려심. 아 참나 얼마나 예쁜지. 근데 사실 공중뿌리도 많이 해가지고 나오고 이래서 그렇게 썩 좋아하는 스타일 아니지만은 근데 너무 예뻐서 오늘 하루 종일 온 사람마다 너무 예쁘죠. <laughs> 너무 예쁘죠 했던 아입니다. 가격은 없나? 너무 예쁘다. 만 삼천 원? 근데 진짜 너무너무 예쁩니다. <laughs> 아유 예쁘다. 정말 예쁘. 코코트 어떻게 이렇게 물을 예쁘게 드릴 수가 있는지 해보세요. 아유 예쁘죠. <laughs> 그리고 백봉이에요. 얼큰이 제가 좋아하는 백봉 만원인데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유 예쁩니다. 그죠? 백봉. 그리고 야는 음, 비치후리대 만 육천 원. 비치후리대 맑은 빛이 여기 자구 올라오는 거 보세요. 봄은 봄이다 이러면서 자구 쏙쏙 올리고 맑은 비치후리대 맑게 이것도 핑크색으로 물이 들더라고요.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비치후리대 목대가 어, 굳혀져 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죠. 가격 만 육천 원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롤리폴리 육천 원입니다. 이두 롤리폴리 가격은 육천 원이에요. 그리고 제가 캔디 했죠. 캔디. 캔디 가격이 만 사천 원이에요. 아우 주황빛으로 엄청나게 예쁘게 물들이고 있었는데 지금 음, 이것도 좀 있으면 물들면 자구도 많이 달더라고요. 이 아이는 캔디라는 아이입니다. 가격이 만 사천 원이에요. 예쁜 아이 캔디 가격 만 사천 원. 그리고 홍령입니다. 홍령도 핑크핑크. 요거는 벌써 감홍식 빛감으로 물 싹 들어가고 있네요. 홍령 가격 만 원. 좋죠. 실루엣이에요. 삼두 만 육천 원입니다. 실루엣 만 육천 원. 그리고 춥수 쌩얼이에요. 만원. 빨간 둥이로 물드는 아이. 춥수 이 아이는 만원입니다. 만원. 저는 요걸 가져갔습니다. 레드 환타지아. 이게 빨갛게 물드는 제가 요런 거 참 좋아하거든요. 저는 요 아이 하나 잡았어요. 레드 환타지아 가격 만 육천 원입니다. 예쁘죠? 어, 물들이 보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 레드 환타지아입니다. 가격이 만 육천 원이고 아르케인이에요. 가격 이만 원. 아르케인도 정말 굳혀지면 예쁜 아이인데 요거는 오두네요. 오두. 요거는 사두? 사두? 응. 아르케인 가격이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멀로, 얼굴이 큰 멀로 이두짜리 요게 가격 이만 원이에요. 멀로 이두 가격이 이만 원. 그리고 요거는 말간 삼만 원입니다. 와, 분을 넘어가지고 막, 그죠? 엄청나네요. 말간 가격 삼만 원인데 자구 엄청나다. 더, 이거는 근데 사실 들 수가 없나? 밑으로 들어야 되나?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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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분을 넘치고 있는 말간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두수는 한 십 두? 십 두 정도 될 것 같네요. 한 구 두, 십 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카시즈포를 제가 심었는데 냉이브나 심어, 와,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다 나가고 딱 하나 남았습니다. 이만 원. 옆에 언니 보고 와, 이거 너무 예쁘더라고. 제가 심으라고 해가 심었는데 카시즈 폴, 음, 작은 아이 이제 삼 두짜리 하나 남았네요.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엄청 예뻐요. 샤넬 젤리 이만 원입니다. 저희는 샤넬 젤리 가격이 이만 원이에요. 이만 원. 예쁘죠, 이 아이도. 젤리 들어간 아이들이 또 매력이 넘치잖아요. 그죠? 이쪽으로 가면은 아이시그린. 와, 이 아이는 요렇게 멍들어 있다. 맞았네. 요거는 아이시그린 가격 이만 원인데 다, 어, 색감이 다 다릅니다. 요거는 진짜 홍식 빛감으로 싹 되어 있고, 요건 아직도 요거는 완전히 얻어맞은 것처럼 군데군데 피멍을 딱 들이고 있는 아이시그린인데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laughs> 너무 귀엽죠? 타이니버거 삼천 원이에요. 보라색 타이니버거. 여기는 가격이 삼천 원이고, 음, 꽃대목입니다. 꽃대목 가격 만원이었나? 음, 여기는 꽃대목 가격 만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핑클루비예요. 가격 만원입니다. 자구를 잘 내는 아이죠. 이렇게 보면 안쪽에 자구가 많이 나 올라와져 있거든요. 핑클루비 가격이 만원입니다. 만원. 어, 진짜 자구 잘 올리, 올리더라고요. 그리고 레드라인 가격 만 육천 원입니다. 여기는 레드라인이에요. 가격 만 육천 원. 저쪽에 마디바들도 막 있고 저 좀 잡아가지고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죠? 또 저 애들도 시간 내서 보여드릴게요. 어, 또바기 다육에 오시면은 또 많은 아이들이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분채 본, 원하시면은 또 분채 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삼만 원 이하도 택배 가능하니까 예쁜 아이 그냥 하나에만 딱 있어도 이렇게 택배로 딱 받아 보세요. 또 이어서 예쁜 아이들도 계속 소개할게요.